소리꾼 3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다리를 벌려주시고 1 and 2 and 3 and 4 이렇게 들어가실 건데 처음에 위에서 한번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자, 쌀 가마니를 들었다 생각하세요. 이때 다리 따라가셔야 돼요. 그리고 어깨에 올렸다 생각하세요. 이때 다리를 따라가시고 자, 다리를 들어서 쿵쿵 하실 건데 머리 앞으로 두 번, 겨드랑이 두 번 해서 쿵쿵 음악 소리가 나거든요. 연결하면 1 and 2 and 3 and 4 방향은 오른쪽 사선이요. 오른발 들려있죠. 이 오른발을 떨어지는 느낌으로 5, 6 웨이브 한번 주시면 돼요. 자, 연결. 자, 시작. 1 and 2 and 3 and 4 5, 6. 자, 그리고 나서 7 and 8이에요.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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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듬이. 이렇게 해서 자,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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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 다리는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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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 살짝 띄워주세요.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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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 자, 연결합니다. 자, 시작. 1 and 2 and 3 and 4 5, 6, 7 and 8. 한 번 더. 2 and 2 and 3 and 4 5, 6. 자, 그리고 나서 자, 시간차로 주먹을 쥐고 rocking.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에서 살짝 숙여주실 거예요. 5, 7, 8, 2 7, 8, 2. 자, 연결하겠습니다. 자, 1부터 시작. 1 and 2 and 3 and 4 5, 6, 7, 8, 2 and 2 and 3 and 4 5, 6, 7, 8, 2. 자, 그 상태에서 자, 이제 활을 쏘실 거예요. 자, 요렇게 세 번째랑 네 번째 손가락을 접어서 엄지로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그 상태에서 자, 뒤로 제낄 거예요. 자, 1 and 2 and 3, 4, 5 and 6 and 7, 8, 2 and 2 and 3 and 4, 5 and 6 and 7, 8에 자, 모아주실 거예요. 자, 연결합니다. 자, 1. 자, 시작. 1 and 2 and 3 and 4, 5, 6, 7, 8, 2 and 2 and 3 and 4, 5, 6, 7, 8, 3, 2 and 3 and 4, 5 and 6 and 7, 8, 4 and 2 and 3 and 4, 5 and 6 and 7, 8. 자, 이렇게 하시고 4번이 넘어가는데 4번은 자, 손을 저기 소리꾼 할 때 요게 엔딩으로 끝나거든요. 요렇게 요 잡은 상태에서 1 and 2 and 3, 4, 5 and 6 and 7, 8, 2 and 2 and 3 and 4, 5 and 6 and 7, 8. 자, 이게 4번이에요. 이걸 연결하시면 됩니다. 자, 3번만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1 and 2 and 3 and 4, 5, 6, 7, 8, 2 and 2 and 3 and 4, 5, 6, 7, 8, 3, 2 and 3 and 4, 5 and 6 and 7, 8, 4 and 2 and 3 and 4, 5 and 6 and 7, 8, 1, 2, 3, 4. 4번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소리꾼 3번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